Good morning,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창세기 1장을 마지막으로 함께 묵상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름답고 좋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날, 마지막으로 창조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만드시고 이 사람에게 복을 주시며 명령을 하셨어요. 이것을 문화 명령이라고 하는데요. 28절에 나옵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베푸셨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을 정복하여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 위에서 살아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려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부탁하신 말씀입니다. 문화 명령입니다. 여기 보면 오늘 큐티 제목처럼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라고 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것입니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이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요? 문자 그대로입니다. 자녀를 많이 낳아서 땅에 충만케 하라는 명령입니다. 하지만 이 명령에는 더 큰 의미가 있습니다. 이 명령의 바로 앞선 절인 27절이 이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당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으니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 하나님이 그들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셨습니다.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어요. 그리고는 생육하고 번성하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러므로 생육하고 번성하란 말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땅을 충만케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땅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가득 채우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그런지 인류가 타락한 다음에 창세기 1장 28절의 말씀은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으로 바뀌었습니다. 새로운 버전의 명령을 주셨어요. 그것이 바로 마태복음 28장의 내용입니다. 예수께서 다가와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받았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명한 모든 것을 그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여라. 보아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8장의 말씀을 지상명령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 지상명령은 창세기의 문화명령과 맥락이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창세기의 문화명령은 타락 전의 명령이었다면 마태복음의 지상명령은 타락 후의 명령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제자를 삼으라고 명하고 있는 것이죠. 무슨 말입니까? 죄로 인해 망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예수님으로 인해 회복시키고 회복시킨 사람들로 이 땅을 충만케 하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새롭게 된 사람들이 이 땅을 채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이 마태복음 28장의 내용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이런 하나님의 문화 명령과 하나님의 지상 명령에 충실하게 살고 있으십니까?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세상을 충만케 채우고 있으십니까? 전도와 선교의 삶을 살고 있으십니까? 돌아보며 기도하는 시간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